반갑습니다. 늘 사랑합니다. 황남산 덕은사 TV 인호입니다. 늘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질문들이 대부분 공통점이 있습니다. 아내를 맞이하려고 하는데 아내의 기상, 즉 여자 중에서 최고의 귀한 상은 어떤 상입니까? 용모가 청수하면서도 이의가 있고 후중하다. 음성이 참으로 온화하면서 울림이 있다. 귀는 희고 밝으며 두터운 여성. 머리카락은 까마귀 깃털처럼 윤택한 여성. 눈썹이 가지런하고 윤택하며 눈보다 긴 여성. 인중은 맑고 분명하여 목은 길고 명훈한 여성. 눈동자가 안정되어 있고 눈은 항상 바르게 정시한 여성. 시골과 강골이 서로 균형 있게 평평한 모양인 여성. 이마가 둥글고 햄벽이 단정한 여성. 이는 희고 맑으며 입술은 항시 붉은 여성. 뼈와 살이 서로 알맞게 상보하고 있는 여성. 손마디는 바르고 섬세한 여성. 코는 옆으로 퍼지지 않고 반듯하게 높이 서 있는 여성. 방금 말한 이 상의 여성은 마음이 심원하고 지혜가 무궁하여 천우신주 하늘의 도움 혜택으로 근세와 권력과 덕성을 함께 갖춘 귀한 여성의 상의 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사랑하는 하루, 건강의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